노트북 비싸지 않나요? 이 고민 말끔히 없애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역대급 미친 가격의 노트북입니다. 영상 편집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커버 가능한 최저가 HP 오멘 16인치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HP 제품 비싼 거 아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싸다면 제가 할인 정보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정상 판매 가격은 184만 9천 원인데 현재 상시 할인을 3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폰 할인 39만 원 할인 받아 142만 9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윈도우 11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184만 9천 원짜리 노트북을 142만 9천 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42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건 뭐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HP 2024 오메 16인치 노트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이제는 4060 그래픽 정도는 갖춰야 진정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지포스 RTX 4060에 8GB 바이트 용량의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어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고사양 게임도 렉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165Hz의 고주사율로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들이 빠르고 부드럽게 작업하기엔 이만한 그래픽카드가 없습니다. 더 높은 성능의 그래픽카드가 나왔지만 지금 4060 그래픽카드로도 웬만한 게임은 다 커버 가능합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13500HX를 사용했는데요. i7보다 기능이 떨어지는 거 아닐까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i7보다 한 단계 아래이긴 하지만 게이밍 고성능 작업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노트북용 CPU인 13500HX를 사용해 i7 제품하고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램 용량이 32GB라는 것인데요. 다중 작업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램 용량이 부족하면 컴퓨터 렉이 심해지고 게임 로딩 시간은 한 세월 답답함에 속이 터져나갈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게 됩니다. 다른 제품들 보통 8GB, 16GB 장착되어 있어 노트북 쓰다 보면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나 처음부터 금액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처음부터 32gb를 장착해서 충분하다 못해 사용하시면서 몇 년간은 업그레이드를 하실 필요가 없을 정도의 용량입니다. 이 정도 사양에 138만원 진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럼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누가 뭐래도 그래픽 카드입니다. 10시리즈, 16시리즈 그래픽 카드 혹은 내장용 그래픽 카드로 고사양 게임 가능하다고 한다면 완전 속으신 겁니다. 요즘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 3060 혹은 RX 5500M 시리즈는 돼야 어느 정도 끊김없고 생생하고 부드럽게 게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은 CPU입니다. 예산이 충분하다면 인텔코어 i7 이상 또는 라이젠 5000번대 이상을 구매하시고 여러 가지 사양 다 고려해 가성비 있는 제품을 구매하기 원하신다면 i5-13400F 이상 또는 라이젠 5 5600 정도 제품의 4060GPU와의 조합으로 i7의 성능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램인데요. 기본적으로 8기가를 제공하는 제품이 많지요. 램은 용량이 클수록 컴퓨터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이 높아니다 반대로 램 용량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다중 작업을 할때 시스템이 느려지고 응용 프로그램이 강제로 종료되거나 실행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기에 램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열고 사용할 수 있고 전환 속도도 빨라집니다. 대용량 게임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불러오고 처리할 수 있기에 게임 로딩 시간도 짧아지니 게이밍 노트북에서 램 용량은 아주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수 있겠죠. 이상으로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 보시면서. 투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사양의 142만 원짜리 노트북 어디서도 찾아보실 수 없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